아, 여기서 못 잘려 이제.
예.
<laughs>
<laughs> 근데 뭐 촬영한다고 다 나오는 건 아니고 영상 길이가 원래 한 10분 내외에 이렇게 딱 하는 게 제일 좋거든. 내 맷지라고 30분 이래 가버리면 사람들이 아예 안 봐.
그래.
길어버리면, 예, 길어버리면 아예 안 보거든.
딱 간단하게 봐요. 한 3분 정도 딱 하니까 사람들이 이래 넘어가 유튜브 같은 데도 3분 정도가 딱 맞더라.
예, 예, 맞아. 예.
우리가 봐보면 6분 이것도 길어.
아닙니다. 근데 그 산악계를 소개하고 뭐 이런다 그러면 6분 만에는 힘들고 사실 10분에서 15분 그 사이가 제일 적당해. 근데 이러 건너가도 되고. 근데 나는 뭐 1시간 20분짜리도 있고 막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배나온 동창입니다. 오늘 3월 11일이고요. 여기는 지금 전남 구례의 밤제비입니다. 여기서 지리산 22구간 둘레길 다녀오겠습니다. 원래는 그 견두산 가기로 했는데 시간이 좀 촉박한 것 같아서 그냥 둘레길로 가기로 합니다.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또 사진만 찍고 여기로 가시나.
그래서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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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예.
그자.
사진만 찍고
우리는 이래 가는 거지.
여기로 둘러 가면 됩니다.
아, 일로 일로 일로.
예, 여기로 둘러가도 되고 바로 길러 가도 되고.
아, 요거.
산수유씨
없네, 형님. 둘레길. 지리산 둘레길. 적혀 있잖아. 그지? 산수유 시묵지. 그러니까 산수유를 중국에서 맨 처음으로 가져와 가지고 심은 데가 우리 가면 있어. 그게 천년이 됐더라고. 나무가 수명이 엄청 크더라고. 둘레길 이용 안내. 저 통제를 시켜놨나.
균이치? 요, 저, 일로,
그 가지 말라는 기네.
어?
글로 가지 말라는 기네. 계곡이 범람하고 미끄러워 위험이 있어요. 19번 도로 방향으로 우회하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 내려갔던 길 있잖아요. 근데 이거 만나는 데가 없던데 그냥 일로 갑시다. 그냥 지금 뭐 하천이 뭐 물 범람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뭔지 알지? 엄나무.
나 나무 이게, 순 따갖고, 담아놔있겠네.
예. 가시 있는 거. 예, 예. 지.
내가 이거 안 먹는데, 아유, 짜 식당에서 먹어보니 맛있더라고.
예. 그러니까. 나이 먹으면 맛있다고, 저게. <laughs> 젊을 때는 맛없어도. 그런 데를 가지고 해놨는데. 지리산 둘레. 다 대나무 쭉쭉 뻗어.
아, 뭐 복잡하네, 복잡해.
예.
잠깐, 잠깐, 잠깐.
물은 깨끗하다.
뭐 하려고? 구름버섯으로 나오는데? 구름버섯. 조개 껍질 버섯이네. 조개 껍질 버섯이네.
저게 껍질 걔네 맞네.
그지? 이거 똑같지?
그 먹는 거 맞나? 그런데도 맹문동을 심어놔.
이 맥문동입니까? 모양은 비슷하네. 찍어볼까? 맥문동 맞나? 아, 다 이거 심은 거네. 저절 난 게 아니고. 형님, 그지?
응.
딱 이 돌, 이 길 옆으로 딱 돼 있다, 이가. 이 심은 거라.
맥문동.
예, 맞겠네. 사초속? 노래 소리가 나옵니다. 물소리도 좋고. 나는 오늘 햇빛 좀 쬐려고 일부러 모자 안 가져왔어. 숫자. 숫자. 이런 건 안 썼거든. 100년 가도 안 썼습니다. 이렇게.
아따야.
8코스까지 있으니까.
아, 이거 많이 심어놨네.
이게 큰 차도길하고 같이 연결이 돼가 있어야 돼.
큰 차?
그래. 이게 평생 이래 놔둘 거냐. 나무를 필요할 때 잘라가 써야 되잖아.
빼야지.
나무 큰 거 이런 거는 잘라가 목재로 사용하고 중간중간에 이래 해야지.
솎아주기도 해야 된다, 이거. 너무 크면. 좋다. 편백숲. 위로, 위로, 위로. 위로 갑시다.
그대로 구경하면서 가보는 게 안 좋겠나?
아니, 이 둘레길, 이 길 가야 돼. 글로 가면 도로로 나옵니다. 도로. 아스팔트 타고 가야 됩니다.
푸조나무, 수령은 600년 됐습니다. 다 안 잠깁니다. 덥지에. <laughs> 보수 어찌다 몇 년이고, 푸조나무 600년이네.
나무둘레 6.6m.
높이 18m. 형님 저 사진 한번 찍을까? 저 앞에서. 푸조나무 600년 됐습니다. 높이가 18m 되고요. 둘레가 6m.
아, 위에 이 뭐야?
뭐,
아, 이게 시목지가.
예. 그럼 보자. 졸로 내려가는 길이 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당산재단.
안녕하세요.
커피 한잔 하실래요?
예.
감사합니다. 얻어먹고 가자.
우리 한번 해보자.
형님.
될 것 같은데 까득까만 거지 이거.
아, 산성이다, 형님. 뒤에. 뒤에 산성이네.
여기 있어요.
깃발 있고.
아니, 여기 뭐야, 그래?
어? 이 산성이 산성. 산수 시목입니다. 이게 수령이 1000년 됐고요. 나무 둘레가 4.8m. 그리고 수고는 높이는 7m. 2001년도에 이 보호수로 지정이 된 이 나무가 1000년 됐답니다. 산수. 어찌다. 천년돼도 옆에 꽃이 핀다.
아, 이것도 너무 오래된 나무다, 그죠?
네.
다 안에 썩었어.
오래됐다. 어디? 아, 이거. 그래서 살아있다, 이거. 햄, 이 느티나무고 350년 됐던다.
아이고,
느티나무.
이 안에 할매들도 없는가? 열다분도 안 보이네.
응. 가다가, 김해 행복산악회. <laughs> 걸어가는 사람 있다, 아닙니까? 5명. 그 사람 가면서 붙여놓은 길을.
중앙 미쇼가 이야기를
동영상. 지리산 둘레길. 김해 행복한 산악회. 산수유입니다. 한 일주일만 더 있으면 활짝 피겠네. 편백 냄새가, 그름 냄새가 나노. 이게 그름이 모양이다.
그래, 그럼. 이거 돌아가, 돌아가.
네.
이리 감나무는 돌아가.
냄새가 나는데. 냄새 많이 나는데, 그름.
두 그루. 영간마을 유래비 조선 중 고씨가 남원을 가던 중 영관. 그럼 절로 가네. 못 보고 지나갈 뻔했다. 아니다, 일로도. 아, 맞다, 형님. 더 이상 일로 가도 그건데, 예, 우리가 여기로 가야 된다. 밑으로 형님 말대로. 우리는 더 둘레길 더 갈 필요 없다. 이제 버스 타러 가야 된다. 아닌데, 형님 더 가야 된다.
어?
더 가야 돼.
일로 가면 더 가자.
일로 더 가야, 아니, 일로 가야 된다. 그것은 내려가는 길이 아니다. 내려가면 다시 돌아와야 돼. 일로 가는 게 뭐. 아, 글로 가도 되네.
어?
글로 가도 되네, 형님. 조 길이 세면도로가 요거다, 하얀 거.
응. 어.
그러면 막 요로 가면 돼.
우리 차는 어디 대가 있노?
우리 차 여기.
그래, 여기로 가자, 씨.
형님, 요로 갑시다. 이제 요것만 가면 되는데, 뭐 저수지 밑으로 요로 가면 돼. 다 왔다, 이제. 요로나, 요로나, 뭐, 그. 몇 킬로 되나 모르겠다. 요 하얀 게 우리 저 형님 가자는 도로거든.
응, 응,
나는 요 저수지를 해가지고 요로 내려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 그 A조 산 탔던 사람들 빨간 거 요로 내려올 기라.
응, 응, 응.
저수지 지났어 내려가면 돼.
아이고, 좋습니다. 아이고요. 아직 덜 폈네. 뭐야? 도라지 버섯.
3만원? 네, 뭐, 하나 사이소. <laughs> 드시기 많이 말고. <laughs>
몇 분 전에 내려왔습니까?
예?
몇 분 전에 내려왔어요?
그건 또 드시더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려온 지가 얼마쯤 되는데?
아, 저요?
야.
좀 <laughs> 됐어요. 이제 오시는 게요?
야.
아,
오늘 산 안 타고 둘레길로 그냥 그렇습니다.
아, 왔어요. 아, 거미, 뭐, 아니,
뭐 필요한 게 있습니까? 현천말, 화순채시, 울산 산악회도 있고, 느티나무 300년.
예, 오늘 지리산 둘레길 5.7km 왔고요. 3시간 11분 걸렸습니다. 현재 시간은 2시 30분. 시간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laughs> 30초 틀렸습니다.
1분도 안 틀리냐, 그러면. 이전에 1분도 안 틀리노?
오늘 둘레길 편안하게 다녀왔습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이건 거의 다 피었어요, 여기는.
예.
예, 요 카메라로.
예. 차. 봄이 왔습니다.
산수유도 피고 냇가에 버들강아지도 피었습니다. 느티나무 수령 300년, 겨울소포, 서시천 은유.